각자.
창문 깬 소리.
계단.
어디 계단?
계단이요?
어디냐.
큰 게 하나? 큰 게 하나.
어디라 해야 되지? 뭐라 해야,
오르카님 거의 왔어요.
Be advised, OpFor has located a bomb.
와, 씨, 불비!
지금 모이고 있어 죽었지.
네, 거기서 죽었어요.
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지랄이 났어요.
계단에서. 터졌다. 터졌네. 두 개 터졌네? 두 개 터졌거든요, 지금?
그 지랄이가 발광이에요. 왜 난 C4가 아니지?
까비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왔잖아. 같은 불비필. 거기. 나이스.
불비 컷?
뭐 이거 shotgun, shotgun.
오,
와우.
오호호호.
OpFor, last stop standing.
저 사살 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죠?
몇 번? 침대 근처에 있는
역시 죽창 프로스트인가?
공원 세다. 나이스.
아.
OpFor eliminated. Mission success.
와, 클러치.
오, 이걸 하네. 너무 잘하고.
하우씨 뭐냐고, 젠장. 개꿀이라고.
야, 이거 뭐냐? 왜 이렇게 잘함, 갑자기?
와, 서지님 너무 잘해요. 너무 멋져요.